서유럽의 미디어 강국 중에서도 종종 간과되던 폴란드는 놀랍게도 유럽 대륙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여행지 중 하나라는 타이틀을 조용히 차지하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과 같은 이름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으는 가운데 유럽의 중심부에 위치한 이 공화국은 신중하면서도 확고하게 고대 역사, 활기찬 문화, 끊임없이 진화하는 현대성이 독특하게 융합된 모습을 발견하도록 초대합니다. 폴란드는 면적이 삼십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으며 유럽에서 아홉 번째로 큰 나라입니다. 북쪽으로는 발트해의 부드러운 모래사장이 펼쳐져 있고 남쪽으로는 타트라 산맥의 험준한 봉우리가 펼쳐져 있습니다. 서쪽 이웃 일부 지역의 특징인 인구 밀도가 높고 속도감 넘치는 도시 풍경과는 달리 이곳에서는 역동적인 대도시와 고요한 계곡, 구불구불 흐르는 강과 끝없이 펼쳐진 농경지 사이에 거의 시적인 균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구는 삼천팔백만 명에 달하며 네덜란드와 같이 영토가 작은 나라와 비교하면 상당히 많은 숫자입니다. 네덜란드의 경우 면적이 사만 천오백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땅에 일억 칠백만 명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인구 밀도는 적당하여 평온함을 선사하는 열린 공간과 유럽의 생물 다양성을 그대로 보존하는 자연 보호 구역이 있습니다. 도시 생활은 주로 세계의 주요 중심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정치, 경제의 중심지인 바르샤바, 크라쿠프, 문화의 보석, 그리고 브로츠와프, 브로츠와프는 학문적이고 혁신적인 중심지입니다. 바르샤바만 해도 이백만 명이 넘는 주민이 살고 있으며 비스툴라 강의 유리로 된 고층 빌딩이 반사되는 풍경을 자랑하고 고딕 양식의 교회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 도시가 재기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여전히 그 뿌리에 충실합니다. 전통 건축, 민속, 의례, 깨끗한 자연 경관에 대한 존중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실마리가 되어 왔습니다. 유럽의 활력을 희생하지 않고도 번잡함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이 나라는 특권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현대적인 인프라와 풍부한 문화를 제공하는 동시에 수백 년 된 나무가 있는 숲에 푹 빠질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정통성은 황금빛 들판과 자갈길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를 이해하려면 연속적인 전쟁, 분할, 재탄생을 통해 전개되는 저항의 이야기인 역사적 궤적을 살펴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한때 유럽에서 가장 큰 정치 실체 중 하나였던 강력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이 제국 분할로 인해 백이십삼 년간 지도에서 사라졌지만 폴란드의 정체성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사십오 년의 대격변과 그에 따른 소련의 공산주의 강요 이후 이십 세기에 이 나라는 연대운동에서 통일과 시민 불복종의 상징을 발견했고 이는 변혁의 도화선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 불길은 번져나가 벽을 허물고 현대 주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폴란드는 사회주의 경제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럽연합 내에서 유일하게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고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를 견뎌냈으며 오늘날 지디피가 팔천억 달러를 돌파하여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이십오 개 경제 대국에 속합니다. 핵심은 단일한 천연자원이 아니라 다양한 네트워크, 즉 첨단 제조업, 경쟁력 있는 농업, 최첨단 기술, 그리고 빠르게 확장되는 서비스 부문에 있습니다. 이러한 번영의 맥락에서 폴란드의 아름다움, 특히 여성의 아름다움에 대한 고정관념 또한 생겨났습니다. 패션 잡지와 국제대회에서 그녀의 새하얀 피부, 청록색에서 에메랄드색, 헤이즐넛색까지 다양한 빛깔의 홍채, 그리고 전통과 현대성이 융합된 우아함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력을 미학적인 측면으로 축소하는 것은 모든 역경을 딛고 일어선 국가의 뿌리내린 지성, 회복력, 따뜻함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형성된 폴란드인의 특징은 예의범절, 자존심, 그리고 함께 식탁에 앉았을 때 금세 드러나는 풍자적 유머 감각이 균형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생산 측면에서 자동차 산업은 유럽 전역으로 운송되는 차량을 조립합니다. 여러 대륙의 가정에서는 폴란드산 라벨이 붙은 가전제품과 전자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폴란드 시골 지역에서는 중국과 미국처럼 먼 위도까지 사과, 유제품, 육류를 수출합니다. 급속한 성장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독일, 프랑스, 영국에 비해 불평등 수준이 비교적 낮고 생활비가 저렴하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전 세계의 외국인 디지털 유목민 학생을 끌어들이는 요인입니다. 또 다른 뚜렷한 특징은 노동권에 대한 역사적 헌신입니다. 팔 시간 근무제를 시행하는 데 선구자였으며 오늘날에도 노조는 적절한 임금과 안전한 근무 환경을 보장하며 영향력 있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는 유럽연합과 북대서양 조약기구에 동시에 가입함으로써 무역 회랑이 확대되고 대륙의 서부와 동부를 잇는 다리로서의 역할이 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장밋빛인 것은 아니다. 인구 고령화, 자격을 갖춘 젊은이들이 임금이 더 높은 시장으로 빠져나가는 현상, 그리고 유럽 기관들과의 갈등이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점점 더 포괄적인 사회 정책을 펼치고 전통과 현대성이 만나는 공개 토론 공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가톨릭의 영향과 강한 정체성을 특징으로 하는 폴란드는 문화적 다양성을 증진하고 관용을 지지하며 개인의 자유를 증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도징키 수확제와 한여름 밤과 같은 전통 축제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러한 축제에서는 모든 세대가 원형춤과 꽃 화환을 중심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현대미술센터, 얼터너티브 음악 페스티벌, 그리고 매년 여름 바르샤바, 크라쿠프, 포즈난을 물들이는 프라이드 퍼레이드가 있습니다. 동성 결혼은 아직 합법화되지 않았지만 폴란드 역사상 전례 없는 수준의 개방성을 젊은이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대는 이곳의 특징으로 두드러진다. 여행객은 기차역에서 길을 찾는 데 자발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치즈와 감자로 채워진 수제 피에로기를 맛보도록 초대받을 수도 있다. 그러나 영어 능력이 제한적인 농촌 지역에서는 언어 장벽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폴란드어로 기본적인 구문을 배우면 문이 열리고 곧바로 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 지역에는 폐허가 된 고딕 양식의 성, 수정처럼 맑은 호수, 비아워 비에자 숲에 남아있는 유럽 들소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비아워 비에자 숲은 한때 유럽 평원을 덮었던 일차림의 마지막 잔해 중 하나입니다. 계절의 대비는 극명합니다. 겨울에는 지붕이 하얗게 물들고 봄에는 야생화가 만발하고 발트해 연안의 온화한 여름과 황금빛 가을에는 공원이 나무십 모자이크처럼 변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며 일월에는 따뜻한 수프인 주렉이 위안을 주고 햇살 좋은 계절에는 베리류가 달콤함을 더해줍니다. 음료 부문에서는 상징적인 보드카와 국제적으로 수상 경력이 있는 수제 맥주 시장이 공존합니다. 메가 애호가들은 루블린 지역의 홉부터 산림의 꿀까지 지역 재료를 사용하여 벨기에, 영국, 미국 스타일을 재해석한 소규모 양조장을 발견하고 놀랍니다. 폴란드의 지적 전통 역시 마찬가지로 풍부하다. 방사능의 선구자인 마리 퀴리나 천문학의 혁명가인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와 같은 인물들은 현 세대가 뒤따를 수 있는 확고한 길을 열었습니다. 오늘날 바르샤바, 크라쿠프, 브로츠와프의 기술 허브는 인공지능, 핀테크, 생명공학 분야의 신생기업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위쳐와 같은 사가를 만든 비디오 게임 개발 스튜디오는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국가를 세계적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폴란드를 여행하거나 영구 정착하는 것은 전적으로 각 개인의 기대에 맞춰진 경험입니다. 일반 방문객에게 이 나라는 종종 유럽 중심부의 숨은 보석으로 묘사됩니다. 수세기의 역사로 닦인 중세 자갈길이 있는 크라쿠프의 중앙시장 광장에 발을 들여놓기만 해도 고딕 양식의 성, 르네상스 성당, 시간이 멈춘 듯한 보헤미안 카페가 가까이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 몇 시간 가면 발트해 연안에 위치한 소포트와 그디니아의 해변 휴양지가 나옵니다. 이곳에는 긴 나무 산책로, 해수 스파, 밤늦게까지 열리는 여름 재즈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따라서 관광의 종류는 다양하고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바벨성의 지하 안뜰을 산책하거나 마주리아의 수정처럼 맑은 호수로의 여행, 타트라 산맥에서 하이킹을 하는 등 예산을 초과하지 않고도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영구적이거나 중기적인 이사를 고려하는 사람들에게는 방정식이 바뀌고 좀 더 복잡해집니다. 첫 번째 어려움 중 하나는 언어에서 비롯됩니다. 폴란드어는 서슬라브어파에 속하며 문법적 격이 일곱 개이고 이중 치찰음과 묶인 자음이 있어서 처음에는 스페인어 화자가 혼란스러워합니다. 대도시에서는 영어가 일상생활의 생명선 역할을 하지만 행정 업무, 노인 이웃과의 대화, 공공사무실의 표지판은 여전히 폴란드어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학습 곡선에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합니다. 언어와 더불어 관료주의는 사회주의 과거의 어떤 잔향을 간직하고 있다. 피셀 번호를 얻거나 은행 계좌를 개설하거나 운전면허증을 교환하는 등의 절차를 밟으려면 여러 창구를 반복해서 방문해야 하고 사본을 인증받아야 하며 지나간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잉크 스탬프를 찍어야 한다. 그러나 당국은 인증서의 디지털화를 가속화하고 대기 시간을 점진적으로 줄이는 통합 포털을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과제에 대한 대가로 폴란드는 적당한 생활비와 탄탄한 공공서비스라는 매력적인 조합을 제공합니다. 임대료는 여전히 독일이나 프랑스보다 평균 삼십 퍼센트 낮습니다. 바르샤바의 교통이 편리한 지역에 있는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의 월세는 약 칠백오십 유로인 반면 루블린이나 비드고슈와 같은 대학 도시에서는 이 금액이 상당히 낮아집니다. 공공안전은 대륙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폭력 범죄 통계가 낮고 밤에도 거리는 차분합니다. 건강 측면에서 국민건강기금은 직접 지불 없이 일 차 진료, 응급입원, 복잡한 치료를 보장합니다. 대기자 명단 없이 신속한 상담이나 예방적 검진을 원하는 사람들은 비교적 저렴한 민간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개요를 살펴본 후에는 한 가지 생각이 분명해집니다. 폴란드를 탐험하면 항상 놀라움이 뒤따릅니다. 십이월에 생생하게 표현된 탄생 장면의 상징성을 알아차리든 산에서 오스치펙 훈제 양치즈를 맛보든 구시가지의 아치형 지하실에서 즉흥 재즈 콘서트를 듣든 말입니다. 국경을 넘어 모험을 떠나는 사람들은 이 나라의 아름다움이 자연이나 도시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되살리고 힘으로 바꾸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폴란드는 앞으로 나아가며 스스로를 재창조하고 있으며 동시에 세계가 회복력이 어떻게 예술이 되는지 고민하도록 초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를 단순한 휴가지가 아닌 잠재적 정착지로 보기로 이미 결정한 사람이라면 식료품 비용, 서류 작업의 타당성, 겨울 일과 등을 포함한 일일 분석이 필수적입니다. 이곳의 생활비는 독일, 프랑스, 영국보다 삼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낮습니다. 바르샤바 중심에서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를 임대하는 데는 한 달에 약 칠백오십 유로가 소요됩니다. 루블린이나 토룬과 같은 중간 규모의 도시에서는 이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기본 서비스 전기, 난방, 물, 고속 인터넷가 백육십 유로를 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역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비용은 대부분 유럽 수도에서 식사하는 비용보다 저렴하고 여러 트랙을 갖춘 체육관 네트워크의 연간 회원비는 약 삼백 유로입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이 나라는 디지털 유목민, 원격 근무 전문가 연금을 늘리고자 하는 은퇴자들에게 가장 선호되는 안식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동시에 주로 국가건강기금 Narodowy Fundusz Zdrowia를 통해 자금이 조달되는 폴란드 의료 시스템은 일반 의료 상담부터 복잡한 병원 개입, 재활, 필수 약물 제공까지 전체 국민에게 기본적인 보장을 제공하며 환자는 서비스 제공 시 비용을 직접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공공 네트워크는 여러 지방에 분포된 육백 개 이상의 병원과 약 이만 개의 외래 환자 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전객제 기반 자금 조달 모델을 통해 대도시 지역과 농촌 지역 모두로의 유입을 균형 있게 조절하고자 합니다. 실험실 검사의 경우 일반적으로 사십팔 시간 이내, 영상검사의 경우 일주일 이내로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월 이용료가 삼십 유로에서 육십 유로인 개인 보충 보험이 있습니다. 이 보험은 전문의 우선 진료, 연례 예방 검진, 이십사 시간 원격 진료, 가정 간호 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추가적인 이점은 단체 교섭 협정 덕분에 거의 모든 근로자가 이러한 계획을 회사 혜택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예방이 증가하고 응급실 과밀 현상이 줄어듭니다. 교육 분야에서 폴란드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무상 의무 교육을 제공하며 보조 교재와 언어 및 스템 지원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립대학의 고등교육은 시민과 영주권자에게는 무료이며 외국인은 서유럽과 비교해도 여전히 매우 경쟁력 있는 수업료를 납부합니다. 바르샤바, 크라쿠프, 브로츠와프, 그단스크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전환의학, 지속 가능한 건축, 응용 로봇 공학 분야에서 최첨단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백 년의 역사적인 교육기관들이 모여있는 도시입니다. 이 중 많은 교육기관이 이에이엔에이에이와 세계의학교육연맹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현재 영어로 제공되는 학업 프로그램은 이천삼백 개가 넘는 학부 및 대학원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매년 오만 명이 넘는 에라스무스 학생과 수천 명의 국제 박사 과정 학생이 생명공학, 사이버 보안 또는 재생에너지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인재 집단은 서지학적 지표에 반영됩니다. 바르샤바 대학과 크라쿠프의 야겔론스키 대학은 모두 인구 백만 명당 색인된 출판물의 비율에서 프라하, 비엔나, 부다페스트와 경쟁하며 중부 유럽의 에스씨아이마고 순위에서 상위 삼분의 일에 자주 올랐습니다. 건강과 교육의 시너지 효과는 국가 혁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타트업 메드 프로그램과 국가기금인 피에프알 Pharmaceutical Research Fund는 임상, 에이아이, 나노기술, 보철물용 적층 제조를 결합하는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대학병원은 유럽의약품청에서 인정하는 다기관 임상시험을 위한 플랫폼 역할을 합니다. 이에 따라 과학 및 고등교육법은 연구개발 지출의 최대 이백 퍼센트를 포괄하는 세액 공제를 통해 지식 전수를 장려합니다. 이러한 협력적 환경 덕분에 폴란드는 매년 유럽 특허청에 가장 많은 특허를 출원하는 이십 개국 중 하나가 되었으며, 약물 유전체학, 메카트로닉스, 청정기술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공공연구소, 스타트업 산업 클러스터를 연결하는 생태계를 강화했습니다. 전국을 여행하는 것은 쉽습니다. 국유철도 운영사인 피케이피 인터시티는 바르샤바와 발트해 연안을 불과 세 시간 남짓 만에 연결하고 브로츠와프는 두 시간 삼십 분 남짓 만에 연결합니다. 펜돌리노 열차는 중심부에 얼어붙은 대초원에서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넘습니다. 도시 내에서는 트라이던트 트램 메트로버스가 스위스 수준의 정시에 운행됩니다. 수도의 월간 패스는 약 삼십 유로로 모든 구역을 커버하며 지갑 걱정 없이 주거 지역에서 구시가지의 실험 극장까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애호가들은 만 이천 킬로미터의 분리된 차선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사이 전기 스쿠터가 광장과 대로를 점령하면서 폴란드가 자연스럽게 이십일 세기 모빌리티 솔루션을 수용한다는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폴란드는 방문객의 경험을 규정하는 극명한 계절적 대조를 보입니다. 겨울에는 북동부 지역의 기온이 마이너스 십오 도까지 떨어지고 눈이 내리면 포즈난과 비아위스토크 같은 도시는 동화 속 풍경으로 변합니다. 중세 광장에는 계피와 향신료 와인 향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시장이 즐비하고 타트라 산맥의 스케이트장과 스키 리조트는 모든 수준의 운동선수를 끌어모읍니다. 크라쿠프와 브로츠와프의 전통 카페는 따뜻한 빵 한 잔을 나누고 라이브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아늑한 안식처가 됩니다. 여름이 오면 풍경이 완전히 달라진다. 포메라니아 해안은 온화한 기후, 일렉트로닉 음악 축제, 오후 열 시가 넘어서도 계속되는 일몰로 활기를 띱니다.
하얀 모래사장과 수정처럼 맑은 발트해가 있는 그디니아 항구는 현재 레크리에이션 지역으로 탈바꿈하여 카이트 서핑, 윈드서핑, 세일보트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 계절 사이에 폴란드는 역사적 유산, 야외 활동, 꾸준한 환대가 매력적으로 결합된 모습을 선보이며 날씨가 변해도 국가 정체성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미식은 폴란드 정체성을 드러내는 또 다른 관문이다. 피에로기 리코타 치즈와 감자, 자워크라우트와 버섯 또는 붉은 열매를 넣은 만두는 국가적 요리법을 대표합니다. 이 요리는 삶아서 버터에 볶은 후 캐러멜 양파와 함께 제공합니다. 비고스는 훈제 고기와 자두를 넣은 발효 양배추 스튜로 서리가 내린 밤에 위안을 줍니다. 호밀가루로 만든 크리미한 발효 수프인 주렉을 속이 빈 빵 그릇에 담습니다. 슬로푸드 관련 이니셔티브는 많이 있습니다. 랑코로나 마을에서는 매년 유월에 오스치펙 양치즈 박람회가 열립니다. 포들라시에서는 소규모 생산자들이 관능적인 측면에서 상을 받은 린든 꿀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액체형 주류는 감자나 호밀로 증류한 보드카입니다. 하지만 맥주 혁명으로 양조장의 수가 늘어났습니다. 십 년 전에는 열두 개뿐이었습니다. 오늘날 그 수는 오백오십 개가 넘으며 오리건 서부 해안 아이피에 버금가는 홉향이 나는 맥주를 생산합니다. 입맛을 넘어 모든 곳에서 문화생활이 활기를 띱니다. 바르샤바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세계 재즈의 수도로 선언되었으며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축제 중 하나인 재즈 잼버리가 아직도 그곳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크라쿠프에서는 메모리 영화제와 실험 음악의 세계적 벤치마크인 언사운드가 개최됩니다. 매년 봄 카지미에시의 유대인 지구는 야외 영상으로 가득 찹니다. 골목길에는 현대적인 그래피티와 어우러진 벽화가 밝게 빛납니다. 전통과 아방가르드가 엇갈리는 모습은 대조를 갈망하는 여행객에게 폴란드가 어필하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여기에서는 그레고리오 성가 합창단이 레드불 비씨원이 후원하는 브레이크댄스 토너먼트와 같은 일정을 공유합니다. 거시적 관점에서 폴란드 경제는 계속해서 다각화되어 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래로 아이티 부문은 연간 팔 퍼센트가 넘는 비율로 성장해 왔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엔비디아와 씨디 프로젝트, 알레그로 등 수십 개의 지역 유니콘 기업들은 사십만 명이 넘는 프로그래머를 고용하는 개발 허브를 설립하고 있습니다. 브로츠와프는 십구 세기 공장을 개조한 공동작업 공간이 있어 비스툴라강이 실리콘밸리로 불립니다. 동시에 지리적 위치는 물류 통로로 변환됩니다. 매일 수천 대의 트럭이 독일, 체코, 네덜란드 항구로 출발하여 실레시아에서 제조된 자동차 부품, 프랫 앤 휘트니가 제슈프 근처에서 조립한 항공기 예비 부품, 이케아가 전 세계로 운송하는 모듈식 가구를 운송합니다.
불안정한 세계적 상황에서 불가피한 과제는 여러 측면에서 발생합니다. 인구 고령화, 평균 수명은 칠십팔 세로 늘어났지만 출산율은 여성 일 인당 일 점 사 명 정도입니다. 동시에 두뇌 유출로 인해 우리는 서구 대학에서 교육받은 의사, 엔지니어, 과학자에 대한 세금 인센티브, 경쟁력 있는 급여, 복귀 프로그램을 제고해야 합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럽연합 잔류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사법적 독립과 환경 정책을 둘러싼 브뤼셀과의 정치적 긴장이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환경 측면에서 폴란드는 역사적으로 석탄에 의존해왔으며 십 년 전만 해도 전력 구성의 칠십 퍼센트를 석탄이 차지했습니다. 오늘날 비엘코폴스카의 해상풍력발전소, 태양광 발전소, 모듈형 원자로에 대한 투자 덕분에 석탄 사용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로 떨어졌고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목표는 산업 경쟁력을 손상시키지 않고 이천오십 년까지 기후 중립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총 이십삼 개의 국립공원 네트워크는 수세기 동안 집약 농업을 견뎌온 생태계에서 스라소니 회색 늑대 유럽 들소를 보호합니다. 폴란드의 사회 구조는 가족, 전통, 그리고 다양성에 대한 점점 더 개방적인 태도를 결합합니다. 일요일 모임은 여전히 신성합니다. 할머니들은 코코아 바브카를 반죽하고, 삼촌들은 엑스트라클라사 축구에 대해 이야기하고, 사촌들은 요한 바오로 이 세의 초상화를 바라보며 체스를 둡니다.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여전히 사람들의 헌신을 불러일으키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청년운동은 친환경 의제, 성평등, 엘지비큐 플러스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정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르샤바에 있는 폴란드 유대인 역사 박물관 포리는 투명성과 대화를 상징하는 유리 건물에서 천년에 걸친 공존과 비극을 이야기합니다. 일곱 가지 문법적 격과 계단식 자음으로 구성된 폴란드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초보자에게는 어려울 수 있지만 Dzień dobry, 좋은 아침, 와 dziękuję, 감사합니다. 와 같은 기본적인 문구만으로도 어색함을 깨기에 충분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소형사, 우쉬, 에스카, 에케이케의 음악성은 감정의 세계를 드러냅니다. Herbata 대신 herbatka 말하면 어떤 번역으로도 포착할 수 없는 애정의 뉘앙스가 더해집니다. 언어적 노력은 보상을 받습니다. 주민들은 자신의 언어를 존중하는 사람들을 매우 소중히 여깁니다. 이는 수세기 동안의 점령에도 불구하고 문화적 회복력을 유지해왔다는 증거입니다. 정착을 계획하는 사람들은 PESEL, 신분번호과 Karta Pobytu, 거주 허가와 같은 절차를 고려해야 합니다.
관료주의는 개선되었지만 현지 관리자가 있으면 학습 곡선이 빨라집니다. 엔지니어링, 아이티, 물류, 언어 교육 분야에서 취업 기회가 활발합니다. 시작, 급여는 베를린이나 런던의 급여에 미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비용 차이가 그만큼 균형을 이룹니다. 유로스타트에 따르면 유럽에서 안전도는 가장 높은 편이며 범죄율은 스위스와 비슷합니다. 밤에 바르샤바의 번화한 노비 쉬비아트 지구를 걷거나 브로츠와프의 오데르 강변을 따라 걷는 것은 심지어 혼자 있는 여성에게도 위협적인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긴급 출동 서비스 일일이가 신속하게 대응하고 경찰서에는 영어 교육을 받은 직원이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의 순간에 폴란드는 역사와 미래, 희생과 축하, 고딕 양식의 석조와 강철로 지어진 고층 빌딩 등 풍부한 대조가 뒤섞인 모자이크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한눈에 전달되는 운명이 아닙니다. 호기심을 요구하고 대화를 유도하며 인내심을 보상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이 나라에 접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고통과 인내로 점철된 이 나라가 상처를 길로, 폐허를 체험형 박물관으로, 이전 조선소를 디지털 창의성의 그릇으로 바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어느 날 오후 색소폰 연주자가 우치의 피오트르코프스카 거리에서 즉흥 연주를 하고 갓 구운 자피에칸카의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우는 가운데 우리는 폴란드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회복력이 단지 과거의 한 장이 아니라 사람, 자연, 인간의 아름다움을 하나의 생명력 있는 맥박으로 연결하는 일상적인 실천인 곳입니다. 초대는 여전히 열려있고 폭넓고 매혹적입니다. 수세기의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는 중세 도로를 따라 여유롭게 거닐어 보세요. 자갈길 하나하나가 장인 길드, 왕관을 쓴 왕, 소금, 직물, 향신료를 팔던 한자 상인에 대한 이야기를 속삭이는 듯합니다. 고딕 양식의 성벽의 불규칙한 길을 따라가고 르네상스 양식의 문을 지나 좁은 골목길을 미끄러지듯 지나 광장으로 가보세요. 광장에서는 인형극, 재즈, 즉흥 연주, 도자기 잔 부딪히는 소리가 일상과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러면 속도를 바꿔보세요. 바르샤바의 라지엔키 공원에서 눈에 띄지 않는 벤치를 찾아 바람에 떨리는 손가락을 야외 피아노의 검은색과 상아색 건반 위로 올려보세요. 그곳 기념비적인 참나무 그늘 아래에서 쇼팽의 야상곡이 쉽게 울려 퍼지고 바로크 양식의 분수에서 흘러나오는 물소리는 호기심 많은 다람쥐와 관광객들이 조용히 있는 가운데 부드러운 리듬을 형성합니다. 마치 그 음악적 순간의 중요성을 느낀 듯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폴란드는 지정학적 사실이나 아름다운 풍경, 유럽 백과사전의 한 장에 불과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역사회가 자연과 예술과 조화를 이루며 박자를 맞추고 상처를 희망의 형태로 형상화할 수 있다는 것을 구체적이고 청각적이며 미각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도시의 길을 걷거나 도시 피아노를 연주하거나 새벽 햇살 아래서 잔을 들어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곳의 역사와 아름다움이 과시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지하 강처럼 끊임없이 흐르고 깊고 무엇보다도 누군가가 돌아오기로 결정할 때마다 다시 솟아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할 것입니다.